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마트 이동체 융합시스템공학부의 김태규 교수라고 합니다. 이번 대학혁신 지원사업 성과공유 포럼에서 저희 학부의 전공혁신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우선 저희 학부는 기존의 항공우주, 선박해양, 그리고 자동차 세 학과가 전공교육을 혁신을 하고자 합쳐진 새로운 학부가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새로운 스마트 이동체 융합 시스템 공학부라는 학부를 합쳐서 만들게 됐는지에 대한 이유를 기술개발 트렌드라든가 여러 가지 현재 상황을 좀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전공교육을 혁신을 했는지 설명을 드리면서 그리고 성과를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항공 우주 쪽 분야입니다. 특히 우주라고 하면은 기존에 뭐 로켓을 만든다던가 아니면 인공위성을 만드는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런 기존의 하드웨어에 집약돼 있는 그 산업 트렌드가 많이 바뀌어 가지고 이제는 어떻게 이런 하드웨어를 새로운 서비스를 할 것인지에 대한 개발이 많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인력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인공위성을 만드는 걸 넘어서서 인공위성을 만들어서 우주에 어떻게 보낼 것이며 우주에 보낸 인공위성을 활용을 해서 우주 인터넷이라든가 아니면 지구를 스캔한다든가 아니면 우주에 있는 에너지를 지구로 전송하는 이런 새로운 기술들을 많이 개발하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쪽 분야의 인력 수요가 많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이런 항공우주 쪽 교육만 가지고는 이런 혁신적인 기술 개발 그리고 이 기술에 필요한 인력을 배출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자동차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자동차라고 하면은 2차원적인 공간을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내 많은 기업들이 뭐 전기 자동차를 비롯해서 새로운 자동차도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만 요즘 최근에 4차 산업혁명 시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시대가 도래하면서 기본적으로 자동차도 3차원적인 공간을 이동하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자동차가 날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자동차 회사도 이런 날아다니는 자동차를 개발하려고 하고, 그다음 항공을 한 업체들도 이런 날아다니는 자동차를 개발하는데 많이 인력이라든가 예산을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존의 자동차와 관련된 전공 지식만으로는 미래의 이런 플라잉 카, 아까 말씀드린 하늘을 나르는 자동차를 개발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바뀌고 있는 산업 트렌드에 맞는 교육을 하려면은 새로운 전공 교육이 필요하겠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선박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선박이 최근에 우리나라 선박 산업이 굉장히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굉장히 기존에 노동 집약적인 선박 제조에만 저희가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교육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한계가 있었습니다. 근데 새로운 산업 트렌드를 보시면 선박 쪽도 그 스마트 선박이라고 해가지고 인공지능이라던가 여러 가지 기술들이 융복합이 돼서 새로운 산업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맞는 전공 교육의 혁신이 필요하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산업 트렌드를 보셨다시피 항공이라든가 선박 그리고 자동차가 각각 예전에는 각각의 그 산업을 형성하고 있고 그에 필요한 인력들을 학교에서 배출을 해서 이제 취업을 시키는 형태였는데 이제는 그 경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산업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인력의 수요의 경계도 무너지고 있고 따라서 이런 전공 교육도 그런 벽을 허물어야 된다는 그런 이제 요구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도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항공우주, 선박해양, 자동차 분리되어 있던 학과를 그리고 그 분리되어 있던 전공의 벽을 허물어서 스마트 이동체 융합 시스템 공학부라는 학과를 만들어서 지금 전공 교육을 계속 혁신해 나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단순히 이런 세 개의 분리된 전공을 이제 합친다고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새로운 산업 트렌드에 맞는 인력을 배출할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시대에 맞는 새로운 인재를 양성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고민에 빠져 있었는데 저희 학과가 이제 그 항공우주뿐만 아니라 뭐 선박이라든가 자동차 쪽에 이런 실무 중심, 특히 이런 프로젝트 기반으로 학생들에게 교육을 제공을 한 결과 아주 우수한 성과를 많이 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호남 최초로 저희가 인공위성을 개발을 해서 성공적으로 우주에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때는 당연히 뭐 석박사급 인력이 참여한 것이 아니고 학부생들이 학부 과정에서 배운 지식만 가지고 당연히 지도 교수님의 그 지도하에 그 인공위성을 개발을 했고, 그래서 보시는 발표 자료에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밭을 실어 가지고 우주에 성공적으로 안착시킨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아래 보시는 그림처럼 학부생들이 모여가지고 자율주행 자동차를 개발을 해서 경진대회에 나가서 우수한 성적에 입상도 한 적이 있고, 그다음 그 친환경 선박이라든가 이런 프로젝트 기반의 교육을 통해 가지고 실제 실무를 배우면서 진짜 학교에서 배운 것을 진짜로 실제 취업을 했을 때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교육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성과가 있어가지고 실제 이 전공교육 혁신, 전공교육 과정에 이런 프로젝트, 실무적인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프로그램을 녹아내면은 제대로 된 교육이 되겠다, 그런 생각이 있어서 계속 교육과정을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뭐 참고로 지역사회의 특성화 여건을 보더라도 우리 이 지역 근처에 나로 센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 대형 선박업체, 그리고 또 저희 광주가 또 자동차 또 특화지구도 하기 때문에 지역 여건을 봐도 저희 항공우주, 선박, 자동차 이 분야가 합쳐진 스마트 이동체가 이 지역에서도 충분히 특성화 여건이 마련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린 뭐 교육 현황도 기존에는 단순히 각 분야가 분리돼서 이제 교육이 되다 보니까 제대로 된 학생을 배출을 해서 필요한 곳에 인력을 공급하는 그런 게 좀 제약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좀 개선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융복합적인 교육 그리고 실무 기반의 프로젝트 교육을 통해서 실제로 기업 간의 그 mismatch를 해소해 가지고 취업률이라든가 취업 이후에 학생들이 그 기업에서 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교육 과정을 계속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프로젝트 기반의 그런 교육들도 그 PJBL이라 그래가지고 Project Based Learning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이제 이론 교육을 배운 것을 가지고 실제 어떤 미션을 주어주고 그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전공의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하드웨어도 만들고 그 다음 소프트웨어도 개발을 해서 실제 검증하는 그런 프로젝트 기반의 교과목들을 많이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공교육의 체계를 혁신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항공우주, 선박해양, 그리고 자동차 전공을 다 합치고 그 사이에 전공 간의 벽을 허무른 다음에 모든 학생들이 모든 전공 기술을 다 배울 수가 없기 때문에 6개 정도의 트랙으로 이 트랙의 개수나 종류는 이제 계속 매년 환류를 통해서 이제 바뀔 수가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6개의 그 자기 주도 전공을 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떤 뭐 항공이 됐던 선박이 됐던 자동차가 됐던 뭐 나는 뭐 제조 품질과 관련된 것을 전문으로 하겠다. 혹은 뭐 전기 전자를 하겠다. 혹은 뭐 연료체를 하겠다. 뭐 동력학을 하겠다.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그런 전문 기술을 하나 잡아서 거기에 있는 트랙에 있는 과목들을 배우면 내가 그 분야에 이제 전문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전문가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항공우주로 예를 들면 뭐 내가 드론을 만들겠다. 그 드론에는 단순히 하나의 기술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뭐 전기전자도 들어갈 것이고 뭐 여러 가지 뭐 인공지능도 들어갈 것이고 여러 가지 기술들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그쪽 트랙을 공부한 학생들이 여럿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이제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실무 능력을 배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 전문 기술을 배운 학생들이 이제 4학년에 진학을 하게 되면 이제 나는 이제 현장 실무형으로 이제 가서 취업 기반으로 공부를 한 다음에 취업을 하겠다. 아, 나는 좀 더 공부를 더 해가지고 연구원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그 연구개발 전문화 트랙으로 가가지고 실제로 대학원과 연계해가지고 더 공부를 한 다음에 이제 기업의 연구소라든가 아니면 정부 출연 연구소에 취업하는 그런 트랙으로 교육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교육의 방법 또한 이제 기존의 단순히 이론을 전달하는 방식을 넘어서 가지고 이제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다 보니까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정들을 교수님들이 당연히 이제 지도도 해야 되겠지만 그 산업체에서 원하는 그런 인력들을 배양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교과목을 평가한다던가 아니면 학생들의 프로젝트 내용을 평가한다던가 아니면 내년에 교과목 내용을 환류할 때 이런 산업체라든가 연구소의 분들을 모셔가지고 검증하는 그런 위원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기업들과 저희가 MOU를 체결을 하고 현재도 계속 MOU 기업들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공교육을 계속 바꿀 수도 있겠지만 학생들이 그런 기업이라든가 연구소 분들이랑 이제 만날 수 있는 그런 이제 스킨십이 이제 활발해지다 보니까 오히려 기업에서 아, 이 학생은 한번 데려다가 한번 채용해보고 싶다 이렇게 연락 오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굉장히 좋은 호응을 얻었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들도 기존에 이런 고전적인 학문을 하는 교수님들 외에 최근에는 전기전자라든가 인공지능을 전공한 교수님들을 이제 신임 교수님들 채용을 해가지고 좀 더 스마트 이동체에 맞게끔 그 전공의 그 스펙트럼을 계속 늘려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3년 동안 교육 환경을 혁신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원래 계획은 하나의 넓은 공간에다가 학생들이 브레인스토밍 할 수 있는 공간이라던가 그다음 하드웨어를 만드는 공간, 그다음 시험하고 검증하는 공간을 한 공간에다가 다 집약을 하고 싶었는데 그거는 이제 약간의 제약이 있었기 때문에 공간이 집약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브레인스토밍실이라던가 하드웨어를 만드는 공간, 그리고 실제로 설계하는 뭐 전산실 이런 것들을 잘 환경을 구축을 했고 여러 교육에 필요한 기자재들을 다 구축을 해가지고 학생들이 손쉽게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게끔 4년 동안 열심히 환경 또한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PJBL 수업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어떤 미션을 정하게 됩니다. 이 미션 또한 뭐 교수가 정하는 것이 아니고 학생이 어떤 참신한 주제를 정해오면 이 주제를 가지고 예를 들어 뭐 드론이다. 그러면 드론과 관련된 이제 주제를 학생이 선정을 하는데 학생과 교수가 논의를 해가지고 내가 최종적으로 이 프로젝트를 달성했을 때 요구되는 어떤 임무 요구사항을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그걸 정한 다음에 그거에 맞게끔 설계도 하고 제작을 해서 내가 정한 그 요구 조건을 만족하는지 스스로 검증하고 시험을 해서 그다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산업체분들을 모셔가지고 그것들이 잘 수행이 됐는지 평가를 받고 마무리하는 그런 형태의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 교육과정도 저희가 최종적으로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네 가지 코스로 이제 구성을 해가지고 1학년 때 들어오면 이제 Basic Convergence course라 그래가지고 스마트 이동체, 그러니까 뭐 항공 우주가 됐던 선박이 됐던 자동차가 됐던 어떤 그 분야의 기본적인 시스템을 설계하고 개발하는 데 필요한 개론을 듣고, 그 다음 2학년 때는 Adventure PBL이라 그래가지고 아직 배운 게 많이 있진 않지만 내가 이런 이런 것들을 설계해보고 싶다는 그런 어떤 자기 주도적으로 어떤 전공을 정하기 전에 경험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경험을 좀 해보면서 아까 말씀드린 실제 내가 원하는 전공을 공부하게 되고, 그 다음에 3, 4학년 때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실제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서 실제로 하드웨어도 만들고 검증을 한 다음에 이제 필요한 학생들은 이제 대학원까지 진학하는 그런 전공 체계 혁신을 지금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이것들이 3년 안에 이루어내기는 쉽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현재는 이런 형태의 전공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이제 바꿔나가면서 아까 보여드린 그런 프로젝트 기반의 전공 커리큘럼으로 계속 개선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커리큘럼 같은 경우는 1학년 때는 이제 당연히 개론을 듣게 되고 2학년 때 필요한 기본적인 이론 지식들을 배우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대학혁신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더불어 Design Thinking이라는 교과목을 개발했습니다. 요건 앞서 말씀드린 Advanced PBL인데 아직 저희가 이론 과목들을 배우고 있어서 설계 능력은 없지만 한번 디자인이 어떻게 되는지, 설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경험하는 그런 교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불어 Design Thinking에서 한번 이런 프로젝트가 뭐다, 설계가 뭐다라는 걸 좀 경험을 한 다음에 그다음 2학년 2학기 때 더불어 career thinking 수업을 듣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내가 어떤 자기주도 전공을 정할 건지, 어떤 분야에 내가 전문가가 될 건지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이죠. 그래서 다양한 전문가들도 모셔가지고 얘기도 들어보고 교수님들이랑 상담도 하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3학년 넘어가면 자기 전문화 트랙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까 말씀드린 뭐 구조 혹은 뭐 에너지, 뭐 자율주행 등등등 내가 전문가가 되고 싶은 분야의 그 트랙을 정하면 그 트랙에 나와 있는 교과목들을 쭉 들으면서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4학년 넘어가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PBL 프로젝트 기반의 수업을 듣고 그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를 하면 이제 내가 특정 분야의 이제 전문가가 돼서 졸업을 하게 되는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혁신 사업으로 통해서 개발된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뭐 career thinking이라든가 design thinking 전부 다 3명 이상의 교수님들이 team teaching으로 다 수업을 교과목도 개발을 하고 수업도 진행을 성공적으로 잘 이뤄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기 PBL이라든가 그러니까 Problem Based Learning이라든가 PJBL, Project Based Learning 교과목도 현재 개선을 했거나 개발을 했습니다. 또한 대학혁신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그 스마트 이동체 엔지니어라는 나노 인증도 개발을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그 트랙이라든가 특정 교과목의 집단을 이수를 하면 인증을 주는 그런 스마트 이동체 엔지니어 인증도 개발을 해서 운영을 했고, 그 다음 이제 4학년 때 그 실무 중심의, 현장 실무 중심의 그 취업을 목표로 한 학생들을 위해서 4개의 저기 LMOOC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그 인터넷 강의를 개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4개의 LMOOC를 개발해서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현장 실무과정 인증제를 도입을 해가지고 자기 전공을 정하고 그 전공에 관련된 트랙을 전부 다 이수를 하고 마지막에 PJBL까지 프로젝트까지 성공적으로 이수한 학생들에게 한해서는 자기 전공 실무과정 인증제를 통해서 인증을 주는 프로그램을 실시를 해가지고 현재 8명이 인증을 취득한 상태에 있고, 앞으로도 커리큘럼이 좀 더 잘 완비가 되면 목표는 모든 학생들이 다 인증을 취득하는 것을 목표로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이제 더불어 career thinking입니다. 그래서 항공우주, 선박해양, 그다음 자동차 분야의 다양한 기술 트렌드라든가, 그다음 다양한 기업이나 연구소 현황, 그리고 현재 기술 개발 동향 이런 것들을 학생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아, 내가 이 분야에서 내가 전문가가 되면 미래에 내가 여기에 가면 이런 일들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교육을 하기 위해서 교과목도 개발을 하고 그리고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더불어 design thinking입니다. 그래서 아직 프로젝트를 수행하기에는 전공 지식이 부족하지만 미리 한번 설계 과정을 한번 경험을 해보는 그런 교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배들이 이미 수행했던 그런 프로젝트 내용들도 좀 학습을 하고, 다른 기업이라든 연구소에서 개발했던 개발 과정에 있는 그런 프로젝트 내용들도 좀 학습을 해가지고, 아, 프로젝트가 이런 것이구나, 뭔가를 개발한다는 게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경험하는 그런 수업이 되겠습니다. 이 수업도 잘 개발을 해가지고 현재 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CU 나노 인증도 스마트 이동체 엔지니어가 되기 위한 기본적인 교과목의 집합이고, 여기 있는 교과목들의 일부 학점을 이수하게 되면 인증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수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전공 실무 과정 인증 또한 자기 전공의 트랙 과목들을 듣고 그다음 마지막에 그 PJBL까지 완료한 학생들, 아까 말씀드린 8명 지금 현재 성과를 냈고 계속 지금 확대해서 운영하려고 운영 중에 있으며, 그 스마트 이동체로 입학한 학생들이 이제 3학년이고 이제 내년 되면 이제 4학년에 진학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이 4학년 진학하면 아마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그 인증을 취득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8명은 스마트 이동체로 입학한 학생이 아닌 기존에 분리된 학과에서 입학한 학생들 중에서 이제 인증을 취득한 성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로 혁신지원 사업 초기에 학부 소개라든가 저희 전공 커리큘럼을 홍보하기 위해서 내비게이터 캠프라든가 학술대회, 그다음 고등학교에 방문해서 특강도 하고, 그다음 CU BTS라 그래가지고 중고등학생들 불러다가 여러 가지 이벤트를 하면서 학과 홍보를 했던 비교과 프로그램도 많이 수행을 했었고, 앞으로도 계속 비교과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최근에 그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부응할 수 있는 이제 인재를 개발하기 위해서 기존의 전공의 벽을 허물고 새로운 스마트 이동체 융합 시스템 공학부를 만들었다. 그리고 그 만들어진 전공 커리큘럼 핵심은 실무 중심의 그 프로젝트 기반의 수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